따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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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이런 이런 씨. 이게 씨, 이거 뭔데? 이거 뭔데? 따콩! <laughs> 피카츄! 츄 츄 츄! 간. 오, 집이다, 집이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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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여기서 이제 몽글의 라이프가 시작되는 건가? 너무하네. 님, 아, 여기 위에서 못 쏘는.
어.
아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에?
조심히 해야겠다. 진짜 조심히 해야 돼.
아니, 여기 내려가도 돼요, 이렇게.
어, 맞아. 내려갈 건데 잘못하다가 둘이 막 아! 하면서 떨어질까 봐.
이쪽 끝으로 내려와도 쏴도 돼. 그지?
어? 왜 죽은 거야?
제 갈가부기 잡고 있어요.
갈가부기 뺏어.
못 뺏었어. 상대방이 나 근처에 가면 죽일라 그냥.
이상사님 참목 잡을 때가 아니야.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
아니에요.
누구야?
저거 아까 갈가부기 다 보고 있다고요, 저거.
정글몹 먹은 건 누구냐고?
내가
누가 거기서 정글몹을 먹어?
아니, 갈가부기 못 먹어서 저거 못 때리고 있던 거였어.
너무 재밌어.
장도그 빼면 안 땄다고 나도. 아주 뺏으면 어떡해.
아, 힘드네요. 쉽지 않았어. 나 이 정도는 예상했던 거잖아. 그럴 때도 있는 거지, 그럼. 괜찮아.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. 설마 아니지? 여기서부터라고? 안 돼! 다시 가야 돼! 아! 선생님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예요? 선생님 화 많이 났어요? 아이, 아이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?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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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마, 많이 무서워요. 선생님!